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이제 시편 공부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 절이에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다 할지어다. 거기서 עבדו את אדוני, 그렇죠? עבדו את אדוני. 자, 하나씩 다시 보면 עבדו את אדוני. 자, 여기까지 여호와를, 이게 이제 עבדו 하면 이거는 우리말로는 섬기고로 번역됐지만 이게 요 단어가 עבדו가 섬기라 하지만 이걸 이제 지난 시간에 공부를 했죠. 예, 오늘 다시 좀 정리하고. 자, 결국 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해요. עבדו. 예, עבד, 어근은 עבד인데, 자, 그 다음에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다음에 베, 그러니까 지금 여호와를 경외하는데, 그러니까 섬기는데 어떻게 하라고요? 베 이르 아, 그렇죠? 이르 아, 그러니까 경외함 안에서, 그렇죠? 두려워하는 경외함, 경외함, 경외함 안에서, 경외함 안에서, 그렇죠? עבדו 해라. 음. 자, 이게 굉장히 아무튼 아, 굉장히 중요한 주제라 그랬어요. 특별히 이 어근이 아바드라는 요 어근이 어디서부터 출발하냐면 창세기, 그렇죠? 창세기 이 장에서부터 땅을 갈 자가 없다 할 때에 그 단어였단 말이에요. 그리고 에덴을 경작하게 하다 할 때에 그 단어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아바드란 단어는 천지창조를 하시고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이 사람이 해야 할 일에 대한 단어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아바드 하면서 사는 거예요. 간단히 말하면. 근데 이게 에덴 동산 밖에 나와 있으니까 이제는 아바드란 말이 아니라 예배해라, 섬겨라 이런 말로 바뀐 거예요. 그렇죠? 에덴 동산 안에서는 아바드밖에 없었어요. 이, 이게 그냥 뭐 이, 이 안에는 예배란 말이 필요도 없는 거죠. 그냥 에덴 동산 아니니까. 근데 에덴 동산 밖으로 쫓겨난 상태에서의 아바드가 문제인 거예요. 이게. 이게 지금 오늘날에 이 쉽게 말하면 이거는 일, 일하다라는 단어가 됐는데 오늘날로 말하면 이제 노동이 되는 거죠. 노동, 그렇죠? 음. 땅을 갈아야 되고, 예? 땀을 흘리지 않으면 소출을 얻지 못하는 그거. 근데 사실은 그게 에덴 동산 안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인데 밖으로 쫓겨나면서 성격이 바뀌는 거죠. 예, 이, 그거를 우리가 잘 이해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에덴 동산 밖에서의 요거 아바드. 자, 이걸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데, 뭐 시간이 걸려도 뭐 건너뛰면서 할 수는 없으니까. 자, 그건 어디냐면 일단 출애굽기. <clears throat> 자, 그러니까 에덴 동산 밖에서의 상황을 설명하는 거, 예, 그 대표적인 얘기가 출애굽기예요. 출애굽기. 애굽에서 지금 출애굽을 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는 그 이미지가, 그렇죠? 우리가 에덴 밖에서 다시 에덴으로 들어가는 그 구원의 이미지와 지금 여러분이 연결해서 이해하시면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출애굽기 일 장 그 출애 애굽에서의 상황이 어땠느냐? 애굽에서의 종살이의 상황이 어땠느냐? 출애굽기 일 장 십사 절이에요. 십사 절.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할 때에 아바드가 쓰인 단어가 어디냐면 시키는 일이에요. 시키는 일. 이 시키는 일이 아바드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애굽에서의 아바드는 어떤 상황이에요? 그렇죠? 이게 지금 괴로운 거예요. 괴로운 거. 응? 애굽의 바로의 백성으로서의 노동, 바로의 백성으로서의 아바드의 장면이 여기 처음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이 괴로움의 괴로움. 에덴 동산 안에서의 아바드는 인간의 본질적인 창조 목적이었죠. 음, 그러나 에덴으로, 에덴 밖으로 쫓겨나면서 그것을 지금 그려 보여주고 있는 상징적으로 가장 대표적인 게 출애굽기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출애굽을 해야 될 이유가 그거죠. 네, 여기서 지금 아바드, 그 대표적인 용례가 시키는 일이 모두 엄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시키는 일이 엄한, 엄하게끔 괴롭게 하고 있는 히브리인들을 하나님이 애굽 밖으로 불러내시는 거예요. 뭐 하라고? 뭐 하라고 불러내겠어요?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그렇죠? 예. <laughs> 그죠? 근데 다 같은 단어란 말이에요, 지금. 자, 출애굽기 삼 장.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 자, 어, 누구야, 저기, 저기, 그, 모세. 예, 모세의 떨기나무 사건이에요. 하나님 처음 만나는 그 사건에서 모세가 사명을 받는 장면이죠. 거기서 삼 장 십이 절이에요. 삼 장 십이 절. 어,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할 때 그 섬기리니가 아바드, 아바드.
그렇죠? 아바드. 그러니까 결국 애굽 안에서의 이 아바드, 괴롭게 하고 있는 아바드, 이렇게 하고 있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또 뭐 하게 하신대요? 아바드. 다른 단어 아니에요. 어, 결국 עבדו את אדוני 하자. עבדו את אדוני, 여호와를 섬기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건 요거예요. 결국 요거. 예, 우리의 삶의 모습이 이거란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바로가 또 이제 막아서는 거죠. 자, 십 장 창세기, 아, 출애굽기 십 장 팔 절. 아, 지금 이제 재앙이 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예, 지금 메뚜기 재앙, 뭐 아무튼 그, 그 뭡니까, 그 계속 재앙이 지금 가고 있는 중에 지금 바로가 오락가락하죠. <laughs> 마음이 이랬다가 변했다가 막 그런단 말이에요. 팔 절 모세와 아론을 바로에게로 다시 데려오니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섬기라. 아, 갈 자는 누구 누구냐. 여기에 이제 섬기라가 바로 아바드라는. 자, 그러나 이제 또 이제 막아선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일 절. 십이 장 삼십일 절. 자, 드디어 그러니까 열째 재앙까지 겪고 삼십일 절에 드디어 밤에 바로와 모세와, 아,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르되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에서 떠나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이 섬기며가 아바드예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어, 바로를 위해서 아바드 하던, 그런데 그 괴롭게 아바드 하던 이들이 출애굽을 하면서 결국 하나님을 아바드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나가는 거예요. 근데 동사는 똑같은 동사가 쓰인단 말이에요. 아바드라고 하는 동사가. 그렇죠? 다르지가 않은 거예요. 자, 일하는 거, 일. 일. 자, 그런데 시편은, 시편 이 편에서는 그 바로 요 아바드, 아바드 해라. 예. 그러니까 회복된 의미겠죠? 회복된 의미. 그러나 우리는 어디까지나 지금 이 세상 가운데 있다 보니까 이 세상에서의 아바드가 에덴에서의 아바드와 같을 수는 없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나 우리에게 의식은 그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구별하기 위해서 예배라고 말을 하긴 하지만, 그러나 예배와 아바드가 분리되어 있는 단어는 아니에요. 예, 분리된. 자, 그래서 이거를 저기 뭡니까? 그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에서 뭐라고 그래요?
섬겨라. 너, 너희가 지금 하나님의 산 제물이 되라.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결국 십이 장, 그러니까 로마서 십이 장 이하에서 우리가 지음받은 목적을 회복하는 거. 그렇죠? 에덴 동산에서 창조의 목적이 회복되는 거. 그것을 알고 깨닫고 우리의 목적이 뭐였구나라는 걸 깨닫고 아직은 이 땅에서의 삶이지만 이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 그걸 뭐라고 한다? 그걸 섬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섬기는 게, 그게 예배인 거예요. 그게 예배. 응? 형식을 갖춰놓고 막 그게 예배가 아니라, 예, 그렇게 생각하는 걸 외식이라고 그랬잖아요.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그걸 무시하냐? 그 얘기 아니에요 또. 그건 예전에 한참 반복을 했으니까 여러분이 혼란스러워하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바로 이제 그, 그러니까 지금 여호와, 그러니까 지금 그 시편의 십일 절, 이 장 십일 절에 이브두 엣 아도나이 베이르아, 이 문장이 만만한 문장이 아닌 거죠. 그렇죠? 예, 그러면 이르아라, 이거는 두려움이라면 두려움. 음, 두려움 안에서, 그러니까 이 경외라는 감정을 가지고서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할 때, 예, 호랑이 무서워하듯이 무서워하라 그런 무-, 의미가 아니겠죠. 여기서. 그렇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고 그것이 이제 경외함으로 섬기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왜, 그 다음에 이어지는 문장이 베길루죠. 베길루. 자, 봅시다. 그 다음 문장 바브, 그 다음에 기멜, 그쵸? 요드, 라멧, 그 다음에 또 우, 그렇게 돼 있죠? 요 우 이렇게 붙으면서 너희 이런 느낌이 된다. 자, 왜 길루가 우리 말로는 즐거워할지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지금 그 여러분 자료 길루 밑에 보면 요렇게 돼 있죠? 길. 요게 지금 어근인데, 물론 기뻐하다, 영어로 rejoice 이런 뜻인데, 아, 어떤 느낌이냐면 공중공중 뛰는, 예, 그냥, 예, 그냥, 그냥 기뻐하는 게 아니라 막, 예, 벌떡벌떡 뛰면서 기뻐하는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그 다음에 베 길로 기뻐하라. 베 요거 그러니까 그 뒤에 어디 안에서 어, 베 르 그러니까 라 그러니까 베트 레시 아인 달렛 헤 베르아다. 그렇죠? 베르아다. 요게 요게 그러니까 요 같이 했을 때 베르아다. 이게 떨림 안에서, 떨림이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떨림 안에서 기뻐해라. 이게 느낌이 뭐냐면, 그러니까 이, 이, 이거는 공중공중 뛰는 거예요. 공중공중 뛰는 건데 떨림 안에서, 그렇죠? 예. 이게 되게 좀 이, 이중적인 것 같지 않아요? 그렇죠? 예. 기뻐하는데 뭔가, 예, 두려움, 두려움 안에서 섬기는데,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 성도의 삶의 두 가지 측면이 뭐냐면, 우리에게는 기본적으로 섬김이라는 모습과 섬김이란, 섬김이라는 모습과 그 다음에 기쁨이라는 모습. 음. 우리가 아바두를 할 때에 그 아바두가 기쁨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기쁨이. 음? 기쁨. 어떻게 해야 기쁨? 그러니까 애굽에서의 아바두는 괴로움이었어요. 그렇죠? 그런데 지금 이들에게 요구되는 아바두는 기쁨이에요. 기쁨. 음? 기쁨. 그런데 이 기쁨이라고 하는 것이 항상 하나님이라고 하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과 또 떨리는 마음 안에서. 왜요? 자, 이거는 여러분 잘 이해해야 될 게 뭐냐면, 자, 두려움, 이게 되게 이중 반대되는 얘기 같은데, 기뻐하면서 떨리면서 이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자, 이건 어떤 걸 보실 수 있어야 되냐면, 그 다음에 십이 절. 자, 우선 두 가지가 지금 기쁨과 떨림, 그렇죠? 이게 지금 같이 요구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일단 여러분 보시고, 또 하나 이제 명령을 하시죠. 이게 지금 우리에게 성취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명령이니까 앞에서 십일 절에서 명령했어요. 이브도 해라. 그렇죠? 즐거워해라. 이게 명령이에요. 그러면 아바드가 뭔지를 알아야 되는 거죠. 그냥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식으로 생각하는 섬긴다. 여러분이 뭐 열심히 섬긴다고 해서 섬겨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응? 그런 식이 되면 안 돼요. 내가 생각하는 섬김으로 섬기는 게 아니라 성경이 규정하고 있는 아바두가 있어요. 그거를 이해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즐거워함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또 하나 필요한 게 뭐냐? 십이 장 첫 번째, 그 아들에게 입맞추라. 자, 우선 한글 성경으로 먼저 좀 봅시다. 내용을 파악해야 되니까 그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러면은 먼저 뭘 알아봐야지 입을 맞추겠어요? 아들을 알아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성취되려면 뭘 찾아, 뭘 알아봐야 돼요? 아들을 알아봐야죠. 아들을 알아봐서 그냥 가볍게 인사 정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입을 맞춰야 된단 말이에요. 아무한테나 붙잡고 입 맞추면 어떻게 해요? 아들인 줄 아니, 알았는데 아니면 얼마나 민망해집니까?
물론 이 입맞추다라는 게 인사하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그런 차원으로만 이해하지 마시고, 아들인 줄 알고 가서 입맞췄는데 아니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과 우리 성도의 관계를 신랑과 신부 이렇게 묘사를 하는데, 우리 신랑인 줄 알고서는 신부로서의 열심을 다 했는데 알고 보니까 신랑이 아니었어요. 그냥 이것처럼 민망하고 황당하고 어처구니없는 상황이 어딨냔 말이에요. 첫날 밤 다 치렀는데 신랑이 아니래요. 그죠? 보통 일이 아닌 거예요. 입맞추란 이야기를 성취하기 위해서는 아들이 누군지를 알아야 되는 거죠. 우리가 오전식으로 얘기하면 기독론을 알아야 돼요. 기독론. 그렇죠? 그것을 초대교회 역사 속에서 이들이 어떤 논쟁과 관련해서 기독론을 변호해내고 또 지켜내려고 했는지를 더듬어 보는 이유는 올바로 된 기독론으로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라고 하는 거죠. 자, 일단 그 아들에게 입맞추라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에요. 아들이 누군지를 알아야 되니까. 음. 그래서 이거, 이 아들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고, 이 아들은 하나님이 보내실 거고. 음. 자, 그러니까 제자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군요. 이거 다음 주 얘기지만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군요. 하나님께로부터 와야 또 아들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음. 자, 다 이제 다음 시간에 연결이 될 겁니다. 자, 그렇죠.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진노하심으로. 요게 이제 자, 무슨 얘기냐? 아들에게 입 맞추지 않으면 안 돼요. 자, 섬기라, 기뻐하라. 그 다음에 아들에게 입 맞추라 할 때 아들을 모르면 이거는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아들에게 입 맞추, 아들을 모르면 안 된다. 자, 그러면서 우선 구조만 이해하고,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망할 거야. 이거 안 하면 너희들은 진노하심 속에서 하나님의 진노를 경험하게 될 거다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우선 원어는 나중에 살펴보고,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할 거는, 자, 우리가 오전에 분명히 하나님 뭐라 그랬어요? 사랑이시다. 하나님은 사랑인데 진노하시는 건 또 뭐예요? 그렇죠? 사랑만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죠. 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어떻게 해야 돼요? 근데 왜 진노하시지? 자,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속성으로 이해하면 안 된다고 하는 게 이런 얘기예요. 하나님은 사랑의 속성도 있고 진노의 속성도 있고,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말할 때 본질이 사랑이다 얘기할 때는 이런 차원으로 얘기하는 게 아닌 거예요. 음? 물론 하나님의 속성 안에는 사랑도 있죠. 예? 사랑은 그럼 속성이 아니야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속성으로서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본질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하는 그때는 이러한 차원에서 말하는 속성이 아닌 거예요. 본질을 얘기하는 거지. 자, 그러면 진노라고 하는 건 뭘까? 하나님의 속성을 속성이 아닌 본질을 사랑이라고 얘기할 때 하나님은 사랑밖에 난 몰라 <laughs> 하시는 분인데 어떻게 마치 본질은 그거 아니에요. 본질은 그건데 어떻게 진노가 가능하냔 말이에요. 그렇죠? 어, 이거를 이해를 하셔야죠. 이거, 이거, 이게 숙제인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우리가 이해했다고 했을 때 본질은 사랑이라고 했을 때 그냥 감동으로 끝날 게 아니라, 그러면 그것만 가지고 가면 이제 아리우스처럼 이단되는 거예요. 왜 그것만 붙들고 가니까 나머지 거는 다, 근데 분명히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진노하신다 이런 말씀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말씀과 조화를 시키기 위해서 이 사랑을 어떻게 이해할 거냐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설명하려고 해야죠. 균형 있게. 그렇지 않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럴 때 이게 이제 다음 시간과 관련된 주제인데, 여러분이 지금 이게 어려운 얘기니까 그냥 기계적으로 일단은 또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표현을 그냥 기억을, 본질상 하나, 위격상 셋 이런 것처럼 지금 제가 던지고 있는 이 질문에 여러분이 이게 뭐지 할 때에 여러분이 그냥 표현을 전체적으로 기억을 하세요. 이게 뭘까? 하나님의 사랑을 손상시키는 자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손상시키는 자들은 진노의 형태로, 그냥 이거를 일단 여러분이 표현을 좀 기억을 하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손상시키는 자들은 자, 이 손상시키는 자들의 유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을 거예요. 사랑을 이해 못한 자들이라든가 하나님의 사랑을 방해한다든가 적극적이든 소극적인 의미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아무튼 손상시키는 자들은, 자, 그들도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을 하게 돼요. 자, 그러한 상태에서 경험하게 되는 하나님의 사랑을 진노라고 말하는 거예요. 진노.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본인은, 자, 잘 이해하세요. 본인은 이게 진노인지 알고 있, 그러니까 정작 하나님의 사랑을 손상시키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있는 자들이 이걸 진노로 알까요? 모를까요? 모를 그 몰라요. 예? 하나님의 진노가 진노인 줄도 모르는 거예요. 왜요? 그냥 자기식으로 사랑을 규정해 놨기 때문에 그 조건에 만족을 시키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생각하고 그 조건에 벗어나면 아닌가 이러고 있는데 그 상황 자체가 진노란 말이에요. 그 진노. 우리가 문화적으로 인간의 경험적으로 규정해낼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에요. 이 진노라고 하는 것은. 그렇죠? 그러면 그 초대교회에 다 순교한 사람들은 뭐예요? 진노당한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단순하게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선 일단 여러분이 이 문장을 좀 곱씹어 보세요. 자, 하나님을 본질을 사랑이다라고 할 때에 그러면 진노하시는. 자, 그렇기 때문에 떨림 가운데 기뻐하라는 얘기예요. 이해하시겠죠? 음. 하나님을 섬기되 두려움 안에서 섬기라는 얘기예요. 뭘 두려워해야 돼? 늘 항상 내가 지금 진노를 당하고 있는데도 진노인 줄도 모르고서 있단 말이에요. 이게 참 심각한 거죠. 왜? 하나님의 사랑을 오해했기 때문에, 잘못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내가 생각한 대로 일이 잘 풀리면 그게 하나님의 사랑인 줄 알고 있는데 그게 진노라니까요. 그게. 그걸 하나님의 진짜 사랑을 사랑으로 알아야 진노를 진짜 진노로 알 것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자들에게는, 알고 있는 자들에게는 역으로 뭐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진노가 없는 거죠.
그죠? 하나님을 알았으니까. 그 사랑, 왜? 하나님을 알면 하나님의 본질이 뭐니까? 사랑이니까. 그 하나님 안에는 진노가 없어요. 이해가 되세요? 하나님은 생명이시란 말이에요. 그 생명을 깨달았어요. 그 생명으로 깨달은 거예요. 그들에게는 이제 뭐만 있어요? 하나님만 있으니까 생명만 있는 거죠. 그걸 영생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걸 영생한다고. 자, 아무튼 간단한 얘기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손상시키는 자들은 진노의 형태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된다. 자, 요 문장을 우선 여러분이 좀 익숙하게 기억을 하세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의미일까라고 하는 것을 이해를 좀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럴 때 아무튼 이, 이게 이게 이제 여러분이 익혀져요. 마치 이제 이제부터 숙제가 그거죠. 예, 본질상 하나, 위격상 셋 이거 했던 것처럼 <laughs> 이제는 이거 그렇죠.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예? 본질은 사랑인데 뭔 얘기야? 하나님의 사랑을 그러면 그냥 하나님은 사랑이야로 끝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왜? 이 얘기가 있으니까 진노하신다고 하고 심판하신다고 하고 막 그러니까 그건 또 뭐냔 말이에요. 그러니까 속성으로 이해하지 않는다는 얘기가 뭐냐? 응? 그럼 하나님은 소, 사랑하는 마음도 있고 여기에는 막 심판하는 마음도 있고 그럼 본질상 사랑이다 이런 말이 이상해지잖아요. 그렇죠? 자, 그걸 우리가 아무튼 우리의 언어로 표현하려고 애쓰다 보니까 이런 공식들을 좀 여러분이 이해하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본질이 사랑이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고 할 때 그럼 어떻게 성경에 나오는 이런 이야, 이것들을 이해할 것이냐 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손상시키는 자들은 진노의 형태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된다. 그러니까 그 변함없는 영원하신 말 그대로 그 사랑이신 하나님이 지금도 우주 만물을 사랑하고 계시는데 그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해하지 못한 자들이 앞으로 그들이 당하게 되는 것을 진노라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진노. 그게 멸망이고. 그렇죠? 음. 자, 오늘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 어, 다음 시간에 다시 십일 절, 십이 절 좀 전체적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아무튼 여러분이 아, 요한, 어, 이 시편 일 편, 이 편이 보통이 아니구나. <laughs> 아무튼 그, 그 정도만 좀 마음에 새기시고, 야, 이게 하나하나가 보통이 아니구나. 예, 정말 이 시편의 전체 주제를 아우를 만한, 예, 시편뿐만 아니라 성경의 전체 주제를 아우를 만한 메시지가 이 안에 구조적으로 담겨 있다라고 하는 것을 좀 잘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정리를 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